Diamonds don't promises or see me. They don't I all do shine like the sun. Stars up in the sky, I see that in your eyes. I see now. Yes, I see now.
드디어 밥 먹으러 왔습니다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. 오! 오! 저는 틱톡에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번에 할 거는 언니 나 성공했어! 빨리 봐봐. 성공샷. 짜잔! 편의점으로 갑시다. 룸서비스입니다. 룸서비스입니다. 주문하신 음식 그 정도면 되지 않을까?
육 되겠지.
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
입니다. 뭐 있냐?
유후!
가자.
보드게임 빌렸어요.
서명해주신 더불어민주당.
짠! 오늘은 팩을 하고 자야겠어요. 팩을 이거? 오늘까지 비가 엄청 많이 온대요. 다행히도 내일은 날씨가 좀 나아진다고 해서 마무리는 이 크림으로. 아침입니다, 여러분. 바람이 아직도 많이 불고 있어요.
바람이 불어가지고 머리가 다 엉켰어요. 음, 묻었어. 너무 많이 발랐나? 아이라인은 요거 이렇게 립은 요거 써줄게요. 힌스 리퀴드 글로우 얼루어링 컬러예요. 이제 짐을 챙기고 나갈 준비를 해봅시다.
I can't remember when we met because she didn't have a top on. I improvised a little bit, she said my references were spot on. Oh, can I take you for a drink? She said, oh God, I have to think, because we're mates, it doesn't feel right.
오조반점.
I said it's cool, I was messing, but it's true. Yeah, it's you. You're the one that makes me feel right. I've been in love with her for ages, and I can't seem to get
아, 됐어?
응.
어머머머.
it right. Fell in love with her in stages my whole life. I had a dream that we had kids and you were the I do the
와, 이건 뭐지?
세상에.
nappies.
아, 투어를 잠깐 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여긴 제가 사용할 작은 방이에요. 침대랑 티비랑 이렇게 거울까지 있습니다. 여기는 옆방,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. 여기는 거실. 주방이 또 따로 있어요. 이런 것도. 여기는 큰 방. 되게 좋아요. 이런 느낌입니다. 이거를 가져가야겠다.
크!
되지 않았을까? 면이 얇아서 맛있어.
음.
어제 엄청 돌아다녔더니 피부가 엄청 탔어요. 이거 보세요. 얼굴도 좀 타가지고 선크림을 이거 발라줄게요.
어제 새로운 틱톡을 하나 화장을 빠르게 하고 오늘은 머리 해안 갈 거예요. 갔다가 점심 먹고 카페도 갔다가 저녁 먹고 서울로 갑니다. 오늘 마지막 날을 즐기고 가겠습니다. 얼굴이 어제 조금 타가지고 좀 빨개졌어요. 라인은 요걸로 그릴게요. 화장은 다 끝냈습니다. 마지막 날이고요. 옷은 이렇게 입었습니다. 타이다이 티셔츠, 바지 입고 약간 캐주얼하게 입었어요. 신발은 여기다가 운동화를 신을 겁니다.
날씨가 짱 좋습니다. 네. 맛있겠다. 대박. 음. 헤헤. 엄마가 사줬어요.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. 서울에서 봐요.
That is why I decided to teach them a lesson, and I showed.